안녕하세요. 구월 이십칠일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은 상승 마감했죠. 어제 혼조세를 만든 후 하루 만에 다시 상승 랠리를 시작했는데요. 지난번 에프오엠씨 회의 때 연준이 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 내린 다음에 시장은 계속 고점을 높여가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내년까지 뭐 금리가 계속 지속적으로 인하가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미국 시장은 상당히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에 있는 것이 아닌가, 뭐 이런 해석을 해야 되겠죠. 미국의 어, 시장에서 어저께 마이크론이 시간외에서 실적 발표를 했는데요. 상당히 개선된 실적을 발표했고요. 그러로 인해서 마이크론 십사 점 칠 퍼센트를 끌어올리면서, 어, 메모리 반도체 시장이 살아나는 뭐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특히 에이치비엠을 생산을 하고 있거든요. 뭐 하이닉스에 비해서는 작죠. 삼성전자에 비해서는. 그런데 이게 완판이 됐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얼마 전에 모건스탠리가 에이치비엠 공급 과잉 해가지고 반도체 겨울 얘기했었죠. 이게 거짓말이 되는 거죠. 예, 반도체 봄이 와버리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삼성전자도 지금 에이치비엠 쓰리 지금 납품이 이제 곧 시작되잖아요. 그런 거 보면 지금 이 모건스탠리의 어떤 리포트는 문제가 좀 있었다라는 생각해야 되겠죠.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뭐냐면, 이렇게 되면 어저께 삼성전자가 사 퍼센트 오르고 하이닉스가 구 퍼센트 올랐어요. 그러면 추가적 상승 가능성을 염두에 둔 움직임이 있을 수 있죠. 왜냐하면 주가가 많이 빠졌잖아요. 그렇죠? 그 부분을 회복하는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마이크론 관련주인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스하고 램 리서치라는 종목도 거의 오 퍼센트씩 오르는 그런 상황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웰스파고에서는, 어, 연준이 내 금리 인하가, 어, 내년에 더 광범위한 기회를 부여할 거다라고 하면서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렌이 이런 말 합니다. 내년 말까지 이 퍼센트 인하를 통해서, 어, 이 퍼센트 인하를 할 거다 이렇게 해야 합니다. 실제로 연준은 금리 정상화를 삼 점 오 퍼센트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이 퍼센트는 추가 내릴 확률이 높죠.
근데 만약에 그 사이에 침체가 오는 게 혹시라도 발견되면 문제가 커질 수 있겠죠. 금리를 더 많이 내리겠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이 퍼센트는 내릴 거라는 거죠. 근데 이거는 원래 기정사실이었기 때문에 이 렌의 발, 렌이라는 사람이 말한 것이 틀린 것은 아니다. 이런 해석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금리 인하가 시장의 유동성을 공급하고 거기에 지금 중국마저도 기준금리 인하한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시장의 유동성이 풍부해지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문제는 우리나라죠. 우리나라가 좀 소국, 작은 나라입니다. 미국이나 중국에 비하면 땅덩어리도 작고요. 인구도 작고요. 작은 나라가 부채 문제 때문에, 뭐 집값 때문에 금리를 못 내리는데 이건 어불성설이죠. 따라가야죠. 이럴 때 안 따라가면 언제 따라가겠습니까? 그렇죠? 이럴 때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아니 뭐 미국은 제, 정부 부채가 어마어마합니다. 우리나라는 거의 잽도 안 돼요. 왜 그거를 자꾸 뭐 얘기를 합니까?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우리는 우리대로, 우리는 또 기축통화도 아닌데 기축통화가 금리 인하할 정도면 우리나라처럼 뭐, 어, 아, 기축통화 아닌 화폐는 상관없지 않을까 생각도 드는데요. 한국은행이 어떤 결정을 할지 봐야 되겠죠. 아마 명분이나 여론에서 밀릴 것 같은데, 어, 빠르게 할수록 내수는 살아날 수 있다는 거예요. 내수가 좀 어려운 상황이죠. 그래서 우리나라도 금리 인하가 나오는지를 봐야 되겠고요. 오늘 미국에는 두 가지 지표가 나오는데 주간 신규 실업 청구 건수와 이 분기 지디피 확정치가 발표가 났는데요. 주간 신규 실업 청구 건수는 줄었습니다. 이거는 고용이 늘었다는 거죠. 전주보다 사천 건 줄은 이십일만 팔천 건인데요. 시장 예상치가 이십이만 삼천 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시장 예상치보다 줄고 전주보다 줄어버리는 상황. 어, 고용은 타이트한 상황이 있구나. 이런 해석도 할 수 있겠죠. 이 분기 지디피 국내 총생산이 확정치가 삼 점 육이, 삼 점 영입니다. 일 분기 일 점 육이었죠. 얘네는 잠정치, 뭐 이렇게 예상치, 잠정치, 확정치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확정치가 삼 점 영 나와서 연착륙 기대감이 높아졌다는 거죠. 결론적으로 말하면 지금 금리 인하는 침체와 상관없는 금리 인하다. 이렇게 해석을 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시장은 환호하는 거죠. 야, 이 경기도 좋은데 금리까지 내리면 시장은 엄청 좋을 수밖에 없죠. 그렇죠? 경기가 나빠서 금리 인하면 그 금리 인하는 시장의 악재로 작용하지만 그거하고 상관없는 금리 인하기 때문에 시장은 환호를 하는 그런 상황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사우디아라비아가요, 십이월부터 원유 생산을 증산한다고 합니다. 이때까지 감산을 해서 사우디아라비아는 이런 겁니다. 일 배럴 다 백 불 정도가 되면 자기들이 어떤 예산을 맞춰나갈 수 있다 생각해서 계속 감산을 지속했는데요. 이 감산하다 보니까 문제가 생기겠죠. 뭐냐, 미국이 나머지 점유율을 찾아가기 시작합니다. 제가 예전에 한번 그런 얘기 했을 겁니다. 이게 감산하게 되면 결국 점유율을 잃을 거다. 왜냐면 셰일가스가 예전에 엄청나게 개발했다가 셰일가스 그 손익분이 낮아지면서 망가졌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러고 난 다음에 다시 그 기업들이 뭐 망가지면 망가진 대로 파산하고 남은 남은 기업끼리 살아남고 막 해가지고 지금 어느 적정한 수준이 돼버렸기 때문에 특히 칠십 불에서 육십 불 사이면 뭐죠? 손익분기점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우디아라비아 입장에서는 난감해진 거죠. 그래서 십이월부터는 매달 팔만 삼천 배럴씩 증산을 한답니다. 그래서 이제는 증, 이 증산을 함으로 인해서 점유율을 다시 찾아오겠다, 뭐 그랬다고 합니다. 휘발유 가격이 싸질 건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 휘발유 가격이 싸지면 인플레이션 떨어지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 지금 미국 시장에서 상당히 의미가 있는 그런 상황이다. 그런 해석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미국 시장 보시면 나스닥이 영 점 육 퍼센트, 다우가 영 점 육 퍼센트 예, 상승 마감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요, 어, 다우는 어저께 고점은 돌파 못했지만 다시 회복해서 끝났죠. 그 다음에 나스닥은 고점을 높였어요. 근데 오늘 장중 고점이 일 점 삼 퍼센트였어요. 일 점 삼 퍼센트 갔다가 아, 반 정도 밀리고 끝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도 일단 시장은 굉장히 의미가 있죠. 그 다음에 요즘 금값이 난리더라고요. 금값이 지금 뭐 한 돈에 오십만 원 넘었다고 하죠. 한 돈에 오십만 원 넘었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금값이 이천칠백 불까지 왔습니다. 칠백, 이천칠백팔 불까지 왔는데요. 일단 이천팔백 불 정도까지는 아마 갈 겁니다. 그리고 이천팔백 불에서 더 갈지 말지는 그때 결정하겠죠. 일단 일 배수 이상은 올라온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요, 중국이 요즘 아주 대단하죠. 예, 중국이 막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예, 날아다니고 있는데요. 그, 여기 보시면 사 퍼센트, 요날 사 퍼센트, 또 어제 사, 삼 점 육 퍼센트, 그저께 일 퍼센트, 그 전날 영 점 삼 퍼센트, 삼 일 만에 거의 한 팔, 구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아시겠지만 그 기준금리하고 지준율을 인하했죠. 그로 인해서 뭐 기대감이 커졌는데요. 시장에서는 또 상당히 보수 예측이 나온다고 하네요. 일단 삼천백 정도 여기까지는 갈 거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그 이상은 오를 거다라고 얘기하는데요. 기대했던 추가 재정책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침체된 경기부양 역부족이라는데 제가 볼 때는 올라갑니다. 이건, 이거는 어, 잘못 계산했을 겁니다. 특히 요 라인을 깨지 않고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올라가면 이격 벌었기 때문에 이거를 돌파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제가 볼 때는 삼천칠백 정도 갈 수 있고요. 그동안 중국과 연결이 안 됐던 우리나라가 이제 중국발 영향도 같이 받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완전 급락만 하지 않으면 중국이 오르면서 우리나라가 열 시 반에 움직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무슨 말이냐, 우리도 기회가 왔다라는 겁니다. 기회가 왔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중국이 지금 보시면 여기서 한번 뛰어났다가 죽었다가 다시 뛰어오는 것 때문에 이거는 삼천백이 아니라 여기를 가기 위한 삼천칠백 이상을 가기 위한 부양책이다 본다 그러면 지금 증권가의 보수적 대응 정책은 굉장히 잘못될 수 있다. 결국 중국을 우리가 이제는 좀 봐야 되는 시점에 드디어 도래한 거 아니냐, 그런 해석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두 번, 세 번째로는 어저께 외국인이요, 매수가 어마어마했습니다. 이 코스피에서 구천억이었고요. 현물은 사천구백억밖에 매수 안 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외국인이 현물을 사기 시작했다는 거고요. 선물은 누적으로 사다가 어저께 왕창 산 겁니다. 그래서 현선물 합해서 일조 칠천억을 샀는데요. 오늘도 추가적인 외국인의 매수가 이루어지는지 봐야 합니다. 특히 기관이 확 사기 시작했기 때문에 외국인들의 매도가 끝난 상태라고 그러면 오늘도 역시 진입이 될 확률이 높다. 그래서 중국이 아까 오른 것처럼 우리나라도 연장 반응이 상당히 의미가 있을 수 있겠다. 그러니까 연장으로 상승하는 어떤 반응이 있을 수 있다. 이런 해석을 한번 해보셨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상승이 어느 정도까지 되는지 한번 지켜볼 수 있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